지금 당장의 지지율 하락이야. 주식 양도세 문제라든가 경제적인 게 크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대다수 국민들의 마음속에 의심을 일으킨 거야. 이 사면을 보고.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된 결정적인 게 국민 대통합을 하겠다. 정치 보복 안 하고 여당 인사 계속 만나고 하면서 항상 중도 입장으로 우리가 오히려 보수다, 중도다 막 이럴 정도로 얘기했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보수 인사들이 긍정적으로 보고 힘을 실어준 원인이 됐고 국민들은 그걸 믿었거든. 근데 지금 이렇게 조국이나 윤미향 같은 사람을 사면한 거에 대해서 국민들은 아니구나. 여전히 자기 편 정치적인 사면을 하고 있고 속내는 말한 거와 틀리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의심을 한 거지. 국민 마음속에 당장 점수를 깎지 않지만 두고 보겠어. 이렇게 금이 간 거예요. 그리고 또 이걸 얘기할 때 이게 정치적으로 편향되고 우리 편만 구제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런 사면이란 걸 국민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안다. 하지만 이분들을 왜 사면하는지 이런 얘기를 대통령이 직접 해주면 괜찮은데 그런 얘기를 안 하고 국민들 마음과 정반대로 국민 대통합을 위해서 이걸 한다. 오히려 대통합을 저해하는 거죠. 좌편향적 인사를 이렇게 사면하면서 더군다나 광복절에 국민 마음과 괴리되는 이런 얘기를 해. 이게 더 국민을 의심하게 하고 이해 못 받은 마음을 올려요. 그래서 국민 마음을 이해 못 받은 얘기를 지금도 하고 있잖아. 이렇게. 여론의 지지율에 아무 영향이 없다. 그런 얘기 왜 누가 물어봤나? 두려운 거야. 여론이 이것 때문에 잘못될까 봐. 이미 국민 마음에서 이해 못 받았고 통합되는 그런 어떤 중도의 정신이 아닌 좌편향적인 정부라는 걸 인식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였다면 국민의 민심이 이제 꺾인 거야. 마음 안에서 의심이 드니까. 사소한 문제가 아니거든. 이건 마음의 문제거든. 자기가 중도를 표방했다가 좌편향적이라는 걸 이미 선언한 거랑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국민은 배신감을 느끼고 이해 못 받은 마음을 느껴서 마음이 꺾였어요. 앞으로는 내려갈 일만 남은 거야. 웬만큼 잘하지 않고는 올라가기 힘들 거예요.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